자, 안녕하십니까. 초등 5학년 여러분. 자, 오늘은 규칙과 대응. 자, 5학년 3단원이죠. 규칙과 대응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요 이제 책은 참고로 그냥 전 개념 유형 기본 라이트로 좀 한번 올려드릴게요. 자, 이건 뭐냐면 여러분, 두 양 사이의 어떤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는 단원이고, 요 과정이 이제 중1 때 가시면 정비례, 반비례 요런 단원하고도 엮여 있고요. 뭐 조금 더 멀리 보시면 함수 단원, 그치? 관계식을 찾는 어떤 함수 단원하고 연관이 있기 때문에 가르치시는 분들은 알고 좀 가르치셔야 돼. 규칙과 대응 이렇게 이제 초등학교 때는 함수라는 말을 여러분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요런 거서부터 중1 가시면 어떤 정비례, 반비례. 자, 어쨌든 대응 관계를 지금부터 식으로 나타내는 연습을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떤 거를 말하는 생활 속에서도 찾아보고요. 자, 배울 내용은 두 양 사이의 관계를 알아볼 거고 대응 관계를 식으로 여러분이 하는 방법을 배울 건데 주로 뭐 네모라든지 세모라든지 또는 뭐 동그라미라든지를 관계해서 예를 들어서 네모가 뭐 동그라미 더하기 3이다. 또 세모는 뭐 네모 곱하기 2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알아볼 거야. 자, 그러면 그냥 실생활의 예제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뭐부터 할 거냐? 보세요. 자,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자, 세발 자전거의 수가 있고요. 바퀴의 수가 있어요. 그럼 여러분이 세발 자전거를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 그랬을 때 우리가 세발 자전거의 수와 바퀴의 수를 한번 이렇게 표로 나타내 볼 수가 있겠지. 그치? 자, 세발 자전거는 여러분 바퀴가 몇 개예요? 그치? 세발 자전거라는 거, 두발 자전거 아닙니다. 자, 세발 자전거를 원래 이제 중학교가 뭐 X, 뭐 Y 이렇게 쓸 건데 지금은 여러분은 세발 자전거의 수가 있고요. 여기에 바퀴 수가 있을 거야. 바퀴 수. 됐죠? 그러면 이거는 이제 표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시면 돼. 표. 만약에 한 대가 있어. 한 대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 바퀴 수가 세 개가 되겠지. 맞죠? 그럼 두 대가 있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 3 더하기 3이니까 6개의 바퀴가 있겠지. 뭐 자전거를 그려보셔도 좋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럼 세 대가 있어. 세 대가 있어. 자전거가 있는데 바퀴가 이렇게 하나, 둘, 뒤에 하나 이렇게 있는 거야. <clears throat> 자전거야, 자전거. 그쵸? 그림 잘 못 그린다. 그지? 자, 그림 잘 못 그립니다. 자전거, 세발 자전거. 우리 어렸을 때 타는 거야. 세발 잘 안 넘어지게 타는. 바퀴가 세 개 있잖아. 그럼 자전거가 두 대가 있어. 예, 두 대가 있으면 바퀴 수가 어떻게 돼? 또 세 개, 세 개, 여섯 개 맞잖아. 자, 그럼 세 개가 있어? 아홉 개가 되겠지. 네 대가 있어? 12대가 되는데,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할 거냐, 이거야. 그러면 우리가 100대가 있어. 그러면 계속 여러분 이거를 쓰기 어렵잖아. 그래서 우리 그거를 대응 관계로서 식으로 나타내고 싶은데요.
자, 지금부터 세발 자전거 대수를 내가 동그라미, 이제 초등학생이니까 기호로 얘를 동그라미라고 할게요. 얘를 뭐라고 하냐? 얘를 세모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동그라미와 세모 사이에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어 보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을 거야, 아마. 자, 그러면 봐봐요. 지금 여기가 지금 잘 보시면 더하기냐 곱하기냐를 먼저 찾아주시면 한 대당 세 대, 두 대당 여섯 대잖아. 이렇게 됐으니까 자, 세모 바퀴수는요. 바퀴수는 어떻게 될 것 같아? 바퀴수는 뭐야? 그렇지. 자전거의 대수에다가 얼마를 곱했다? 그렇지. 2를 곱한다. 이런 규칙을 여러분이 찾으셔야 돼. 이런 대응 규칙. 대응 규칙은 결국은 뭐냐면 곱하기 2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맞아. 그러면 만약에 여기 점점점 가서 만 20대가 있어. 그럼 20대가 있으면 어떻게 하면 돼? 여기 동그라미에다가 20이라는 거를 넣어버리면 20 곱하기 3이죠? 왜 이래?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직 무슨 생각을 하셨니? 다시. 바퀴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세발 자전거의 개수, 대수 곱하기 얼마다? 3이다. 여러분도 생각하고 계셨겠죠? 왜 갑자기 인지 생각을 <laughs> 선생님이 딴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된 거니까 만약에 자전거의 대수가 20대가 돼버린다면 20에다가 3을 곱해서 여기보다 그렇지 60개의 바퀴가 되겠다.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심지어 만약에 여기가 더 진행이 돼서 만약에 뭐 50대라고 할게요. 50대. 자전거가 50대가 되면 얼마가 되겠냐? 그럼 여기다가 50이라는 것을 넣어서 계산을 해버리면 되겠지. 그러면은 150개의 바퀴수가 된다. 자, 요런 거를 여러분이 찾는 것이 대응과, 그렇죠. 규칙과 대응이란 얘기야. 규칙과 대응. 됐죠? 그럼 여러분 한번 연습을 좀 해볼 거야. 이건 약간 문제풀이 위주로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히 설명할 건 없고요. <clears throat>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세연이는 가게에서 우유를 샀어요. 근데 한 봉지에는 우유가 3값씩 들어 있습니다. 이때 봉지의 수와 우유 사이의 관계식을 한번 나타내려고 할 때 먼저 표부터 작성을 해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비슷하게 좀 그려볼게요. 자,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두 줄을 만들어 주세요. 2층 건물을 그려주시고요. 2층 건물을 그려주시고요. 봉지수 이렇게 되고요. 이건 우유수가 있는데요. 자, 좀 전에 여러분 그림을 보셨죠? 이런 한 봉지 3개씩 있잖아. 그럼 한 봉지에 3개씩 있잖아. 그럼 두 봉지를 사면 몇 개가 될 거냐? 6개가 되겠죠. 세 봉지를 사면 9봉지, 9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만약에 지금부터 얘를 동그라미, 우유의 수를 별개라고 했을 때, 자, 얘를 동그라미라고 하고 얘를 별이라고 하면 앞으로 어떤 대응 관계가 있느냐 이거야. 첫 번째, 봉지의 수와 요거 우유의 수의 도대체 관계를 어떻게 식으로 나타낼 거냐. 관계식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관계식이라는 용어조차 5학년에서는 잘 안 쓰고 있죠. 자, 여러분 이거 금방 할 수 있겠습니까? 자, 그래서 어떻게 되면 돼? 자, 우유의 수는 봉지에다가, 자, 이 숫자들을 잘 관찰하시면 돼. 이게 지금 몇 배씩 되고 있니? 여기 1이면 3이고 2면 6이고 3이면 9고 4면 12고 5면 15고 이렇게 된 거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뭐예요? 말해보세요. 그치? 곱하기 얼마다? 3. 자, 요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만약에 그래서 내가 이런 봉지를 엄마 심부름에 의해서 10봉지를 사왔다. 그럼 여기다 10을 넣으면 돼. 그럼 얼마가 돼? 그렇지. 30개의 우유를 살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에 5개의 봉지를 사왔다. 그럼 여기다가 5를 집어넣으셔서 15이 되는 거야. 맞아. 그리고 만약에 내가 뭐 이럴 일은 없겠지만 100봉지를 사왔어. 100봉지. 그럼 100봉지를 사왔으면 여기다가 100을 집어넣으신 다음에 곱하기 3을 하는 거니까, 그치? 100봉지를 사왔으면 100 곱하기 3. 왜? 그 봉지 안에 3개씩 들어있잖아. 그래서 그럼 우유를 내가 300개를 산 게 되는 거지. 자, 요런 것을 우리가 뭐라고 한다? 규칙과 대응이다 라고 하시고요. 중1에서는 이런 걸 우리가 정비례라고 하는데 그냥 한번 듣고 넘겨버리시면 되겠습니다. 뭐라고? 중1에서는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정비례라고도 한다. 이런 얘기 좀 알아주시면 될 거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곱하기 2, 곱하기 3을 배웠잖아. 그러면 곱하기 4 한번 해보자. 자, 이런 문제 해볼게요. 자, 대응관계를 나타낸 식을 보고요. 식에 알맞는 상황을 만들어 보시오. 그러니까 네가 한번 만들어 보라 얘기야. 그치? 그러면 네모 곱하기 4가 세모다. 자, 어떤 걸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여기에 관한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자, 문제를 만들어 보는데 여러분, 4개의 관계가 있는 건 여러분 일상생활에서 많이 보이는 건데, 여러분 여행 갈 때 뭐 타고 가죠? 뭐? 아빠 차. 그렇죠. 자, 그럼 차는요, 자동차가 있어요. 자동차에는 바퀴가 몇 개씩 달려 있습니까? 4개가 달려 있죠. 바퀴가 4개 달려 있어. 바퀴가 4개 달려 있어. 바퀴가 4개 달려 있어. 자, 그럼 또 2층 건물 그려주세요. 자, 2층 건물 그려주시고요. 보세요. 자동차 대수. 여기는 뭐야? 바퀴수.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자, 그럼 자동차가 한 대 있으면 바퀴가 몇 개? 4개가 되겠지. 자동차가 두 대가 있으면 바퀴가 몇 대? 8개가 되겠지. 자동차가 3개 있으면 뭐야? 바퀴가 12개가 되겠잖아.
됐어, 안 됐어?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세모는 결국 네모 곱하기 4니까 자동차 대수를 네모라고 하는 거지. 자동차 대수를 네모라고 놓고 세모는 바퀴의 수라고 놓으면 되지 않겠냐. 자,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점점점 만약에 자동차가 만약에 30대쯤 있다 그러면 자, 관계식은 곱하기 뭐야? 여기다가 4를 곱한 120개의 바퀴가 총 되게 돼버리는 거지. 자, 따라서 여기서 원하는 거는요. 요거를 여러분이 이제 한국말로 작성을 해주시면 된다는 거야. 맞죠? 예. 이거랑 비슷하게 좀 왼쪽에 있는 거랑 비슷하게 좀 해주시면 뭐 자동차 말고도 식탁도 되겠다. 뭐 여러분 식탁에 있는 식탁의 다리 수 그럼 4개잖아 보통. 3개 아니죠. 그쵸? 이런 것들을 일상생활 속에서 규칙과 대응을 찾는 단원이 바로 이런 단원이야. 생활 속에서 대응 관계를 찾아서 식으로 나타내게 해주면 아이들이 금방 이해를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여기다 써볼게요. 여기에 자동차의 바퀴수, 자동차의 바퀴의 수는 자동차 한 대당, 그치, 바퀴가 4개 있잖아요. 그치? 뭐 어떤 애 또 선생님 자동차 제가 본 자동차는 바퀴가 하나 빠져 있는데요. 자, 이런 말은 하지 마시고 그거는 예외 상황이고요. 일반적인 자동차에 바퀴가 4개 있지, 그치? 그쵸? 만약에 오토바이라고 그러면 2개가 있겠지. 그 다음에 식탁에 여러분 밥 먹는 식탁에도 일반적으로는 다리가 이렇게 4개가 이렇게 있는 걸로 알아요. 그쵸? 그래서 그런 문제들도 만들어 보면서 여러분이 규칙과 대응을 이해를 해주신다면, 문제를 일일이 다 풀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이 충분히 다 문제를 풀 수 있는 아주 기본적인 단원이라고 선생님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 단원을 잘 해놓으셔야 중1과 중2에 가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규칙과 대응이 그렇죠. 정비례 반비례의 어떤 관계로도 발전이 되고요. 중2에 가서 길게 멀리에는 함수라는 거, 함수의 관계식을 잡는데 학생들이 어려워하지 않다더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이 선생님이 <clears throat> 여러 개로 해서 올려드리지 않고요. 아까 같이 생활 속에서 대응 관계를 찾아 식으로 나타내고 또 두 개의 양을 어떤 기호를 통해서 여러분이 연습을 통해서, 그렇죠? 연습을 통해서 동그라미와 세모, 오늘은 곱하기 2, 뭐 곱하기 3, 곱하기 4 하는 내용들을 알아봤고요. 꼭 곱하기가 아니라 더하기 2 뭐 이런 것도 생기겠죠? 더하기 2 이런 것도 생길 수 있어요. 더하기 이런 것도 생길 수 있으니까 또는 뭐 더하기 3이라든가 빼기 4라든가 이런 규칙 대응 관계를 문제를 통해서 익혀주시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